안녕하세요. 여기는 대한예수교장로회 제110회 총회가 준비되고 있는 영락교회입니다. 지금은 총회 시작 1시간 전인 낮 1시고요. 전국 69개 노회 1,500명의 총대들이 하나둘씩 모여들고 있는데요. 잠시 후 2시 개회 예배를 시작으로 제110회 총회가 오늘부터 총 3일간의 일정으로 열릴 예정입니다. 이번 총회 주제는 용서 사랑의 시작입니다. 입니다. 이번 총회 주제는 교회 안팎의 용서와 사랑을 일깨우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메시지가 교단과 한국교회 전체에 새로운 희망으로 살아 숨쉬기를 염원합니다. 올해는 총회 장소도 주목할 만한데요. 곧 총회가 열리는 이곳 영락교회는 지교회 가운데 최다인 21번째 총회를 개최한 기록을 보유했고요. 올해 총회는 지난 2002년 제87회 총회 이후 23년 만입니다. 제110회 총회는 개회 예배 후 용서 사랑의 시작입니다를 주제로 주제 선포식을 가지게 되고요. 이후 임원 선거를 비롯해 헌법, 규칙 재개정과 인사, 총회 주요 정책, 대사회 대응 정책 등 절차위원회가 마련한 순서에 따라 3일 동안 진행됩니다. 지금부터는 이번 제110회 총회의 이슈들을 짚어보겠습니다. 이번 제110회 총회에서 인준을 받아야 하는 사람은 총 5명으로 평소보다 많습니다. 총회 사무총장의 최상도 목사, 한국기독공보 사장의 이재규 장로, 장로회 신학대학교 총장의 박경수 교수, 대전신학대학교 손철구 총장 서리, 한일장신대학교 황세형 총장 서리가 인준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특히 한일장신대의 경우 지난 1년간 이어진 갈등을 봉합하는 마지막 관문이 이 황세형 총장 서리의 인준 여부여서 제110회 총회가 다시 한번 한일장신대와 교단의 관계를 가늠할 중요한 분기점이 될 예정이어서 귀추가 주목됩니다. 또 매년 치열함이 더해지고 있는 부장과 위원장 선출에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제110회 총회에서 여성총대 파송을 의무화하는 헌법 개정안이 상정돼 교계 안팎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헌법위원회가 청원한 헌법 개정안에 따르면 헌법 제2편, 정치 제12장 제84조 총회 조직 조항에 총회 총대를 10인 이상 파송하는 노회는 여성 총대 1인 이상을 목사 혹은 장로 총대로 파송한다는 내용 신설을 제안하고 있고 이번 총회 석상에서 논의될 예정입니다. 헌법위원회는 여성안수 법제화 30주년을 맞아 교단 내 여성 리더십의 제도적 확립과 활성화를 위해 여성의 최소 참여를 보장하고 성별 대표성과 균형을 도모하기 위한 것이라고 개정 이유에 대해 설명했는데요. 헌법 개정안이 통과되기 위해서는 총대 3분의 2 이상의 찬성이 필요하죠.
이번 총회에서 헌법 개정안이 상정되면서 제도적 강제력이 확보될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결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매년 뜨거운 감자, 바로 연금재단 보고입니다. 제110회 총회에 참석할 총대들의 이목이 다시 한번 총회 연금으로 쏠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총회에서 연금재단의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운영을 위한 수급률 조정과 운영 과정에서 발생한 손실 처리, 규칙 개정 등이 이슈로 주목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총회석상에서 총대들의 관심은 수급률 조정 문제로 이어질 것이 불보듯 뻔한 상황입니다. 특히 투자 손실로 인한 대손 충당금이 상당해 우려의 목소리가 더 커질 수밖에 없는데요. 투명하고 거짓없는 보고를 통해 신뢰도를 회복할 대안까지 마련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난 8월 1일 싱가포르 한인교회에서 역사적인 아시아 선교노회 설립 감사예배와 제1회 아시아 선교노회가 진행됐죠. 총회 세계선교부와 선교노회 설립준비위원회는 이번 제110회 총회에서 교단 최초의 선교노회 설립에 대해 총대들에게 보고하고 향후 유럽 지역 선교노회를 필두로 각 대륙별 선교노회 설립을 계획하고 있는 만큼 총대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협력을 요청할 예정입니다. 이제 곧 총회가 시작되겠습니다. 한국기독공보는 이번 제110회기 총회 현장에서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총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홈페이지에서는 실시간 기사들과 함께 속보를 보내드리고요. 유튜브에서는 개회 예배부터 폐회까지 예배 실시간 중계와 회무 30분 지연 중계로 총회의 전 상황을 보실 수 있도록 제공합니다. 특히 이번 총회부터는 본보 채널로 일원화해 공식 채널을 단일화했습니다. 또 각종 뉴스와 브리핑, 총회의 재밌는 순간을 담아내는 쇼츠 등을 통해 다양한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갈 예정이니까요. 구독 누르시고 계속해서 한국기독공보 유튜브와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잠시 후부터는 개회 예배 라이브 중계와 함께 하시죠. 한국기독공보 신효선입니다.